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제가 있는 유성온천역 현대 오피스텔 옥상에서 제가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또 온천역 사거리를 바라다 보면서 이 대한민국의 미래와 시더스의 미래, 앞으로 우리에 대한 미래를 정확히 정말 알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보면서 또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실제 우리 하루하루가 정말 아슬아슬 조마조마 위태위태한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우리에게 여러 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 세 나라가 지구상에 지금도 공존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끝없이 이 사탄은, 마귀 나라는 세상을 멸망시키는 존재지 세상을 축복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이 세상이 사단 나라에 사로잡혀서 정사와 권세 잡은 자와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이래서 아주 육신적 싸움, 그래서 정말 사상에 물들었던 지도자 하나가 잘못 나와버리면 전쟁을 일으키는 거예요. 군주론이라든가 여기에 나오는 삼국지, 군주론 모든 책들을 보면은 전부 다 전쟁의 역사를 갖다가 지구를 점쳐왔고, 전쟁의 역사는 수많은 자연도 파괴가 되고 환경도 파괴가 되고, 그런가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죽고 불구자를 만들고, 그래서 정말 아비지옥과 같은 모습으로다가 제가 변하는 것이 전쟁의 후유증이 아닙니까? 지구 237개 나라에 5천 종족이 살고 있는 이 지구 땅에 지금도 곳곳은 아직 그 우크라이나와 소련과의 전쟁 이게 진행되고 있잖아요. 그뿐이 아니에요. 참 이렇게 아주 전론이 감도는 세상에서 공포감이 조성돼서 우는 사자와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이게 이때에 길은 딱 하나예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세상에 이렇게 사탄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한 분은 그리스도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구원자로다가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고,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이게 바뀌는 거예요.
어제도 한번 잘 보세요. 뭐 서울에서도 뭐 회장파라고 얘기하고 또 FSD라고 해놓은 이걸 앞세워갖고 회장한테 사인받고 또 시스템 코리아에 그 저기 뭐야 인간 변경하고 도장 갖다 찍고 이래가지고 이걸 가지고 막 전국을 다 하겠다. 이런 식으로 물리적인 방법을 통해 갖고 수원본부에도 어제 울산본부에도 천안본부에까지도 이 뭐야 행동대장 같은 이런 사람들이 나서서 막 그걸 안 뺏기고 뺏고 빼앗고 이 전쟁이 계속 치열하게 되는 모습을 보세요. 얼마나 이것이 꼴불견 같은 일이 벌어집니까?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너희는 슈템코 시스템 코리아는 사람을 살리는 비즈니스를 하기 위해 세워진 대한민국의 기업 이런 뜻이었는데 시스템 코리아라는 이름을 가졌던 여기서 하는 작당들을 보세요. 그러면 왜 하나님이 이런 걸 허용했을까요? 너희들이 선교산업, 선교적인 기업을 하려고 한다면은 세 나라가 공존하고 있는 걸 알아야 된다. 세 가지 법이 있는 것도 알아야 된다. 세 가지 언어가 있고 세 가지 문화가 있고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것도 인정하라. 이런 것을 직관적으로 알게 만들어주고 있는 거예요. 이걸 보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세상이 바뀝니다. 그래서 사실 있을 수도 없는 일, 한마디로 해서 이스라엘 나라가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가 지금 이게 뭐야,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 거예요. 거기 가 있을 때 그때 포로로 잡혀가 있는 이때에 에스겔이 그발강가에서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이 권능으로 여호와의 권능이 에스겔에게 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라고? 에스겔아 불러요. 네 여호와여. 그래서 권능이 임하게 에스겔 끌고 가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서부터 다 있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영적으로도 사람들이 어떻게 깡 말라 있어요. 마른 뼈들이 가득 찼고 심히 말랐더라 이래요. 거길 놓고 얘기를 합니다. 이 뼈들이 살겠느냐 그러니까 에스겔이 정확히 말합니다. 뭐라고? 주 여호와여, 주 여호와께서 아시나이다 그래요. 네, 이 뼈들이 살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살아납니다. 이러면 교만이요. 네 힘으로 이게 됩니까? 안 되죠. 그래서 할 수 있다 외친 이 사람한테는 지금 미국에 그걸 외쳤던 수정교회의 그 교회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게 누구의 도움으로 그런 수정교회가 커졌을까요? 이런 생각. 전 세계 천주교회가 왜 이렇게 커질까? 이게 누구의 도움으로 이렇게 커졌을까요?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이런 식의. 그러면 할 수 있다 그러면 교만한 거예요. 할 수 없습니다 이러면 뭐예요? 불신앙하는 거예요. 불신앙. 우리에게는 불신앙도 필요한 것이 아니고 내 뜻과 네 뜻이 아니에요. 그 에스겔이 기가 찬 답변을 합니다. 뭐라고? 주 여호와께서 아시나이다 그래요. 무슨 말이에요? 여호와께서 저 마른 뼈를 살리면 살아날 것이고 여호와께서 안 살리면 안 삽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에스겔에게 말합니다. 그래, 저 마른 뼈들에 가서 네가 대언을 하라. 이 마른 뼈들아 너희가 살게 된다 얘기하라. 자, 그렇게 얘기를 한 번은 대언하라 그럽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에스겔이 대언을 하기 시작합니다. 대언을 하니까 뼈가 연합하고 가죽이 우두둑 우두둑 소리가 나면 뼈가 여기 연결되고 거기에 힘줄이 가고 가죽이 덮이고 그래요. 실제 마른 뼈가 다 살아나요. 살아납니다. 그런데 그 안에 생기가 없었더라. 그래서 이에 또다시 에스겔아, 그 안에 생기가 없지 않냐. 생기가 사방에서 들어와서 들어가라고 대언하라고 하라 그래요. 그 사방에서 들어와서 들어가라고 대언을 하니까 그가 벌떡 일어나는데 큰 군대가 되었더라 이 말입니다. 에스겔 골짜기, 에스겔 그발강가에서 기도했던 에스겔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 일어났던 것처럼 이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서 237개라는 5천 종족을 살리고자 하는 하나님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5천 종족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뽑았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십자가가 빨갛게 떠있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을 정도로 대한민국이 복을 받은 거예요. 그것도 북한이 있고 남한이 있어요. 북한은 복음을 거부했기 때문에 깡패 나라의 거지 나라로 전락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어디냐? 십자가에 있어 잘하는 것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전도 선교라는 것 때문에 대한민국이 이만큼 10대 강국, 6대 강국까지 돼 있는 게 오늘의 대한민국의 위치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그랬다고 하면은 경제적인 발전과 이걸 해와서도 여전히 정치와 권세 잡은 자들은 사단 나라의 컨트롤 받고 있는 모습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이걸 살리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되 여호와의 권능이 임했던 것처럼 에스겔에게 임한 것처럼 오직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으면 이거 안 됩니다. 시더스 사태를 통해 가지고 진짜 시더스만 살리는 게 아니야. 지역 민족 세계복음을 할 수 있도록 전 분야의 전 사람을 다 이렇게 세워서 대한민국이 경제 대국으로 가는데 선교적 기업이 다 세워야 돼요. 선교적 기업이요, 빛의 기업이요, 그리고 어둠에다가 한개 세상을 살리게 된 사회적 기업, 선교적 기업, 후대를 살려놓는 인재 기업들이 세워지지 않으면 안 되게 돼 있어요. 이걸 세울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이건 시더스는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아납니다. 어저께도 그런 걸 보고 방송하고 왔다가 제가 <clears throat> 한 업체의 사장들을 만났어요. 그리고 앉아서 얘기를 하면서 봤습니다. 저는 지금도 꿈이 있어요. 그래 말했습니다. 시더스 가족 여러분 중에서 진짜요. 이상은 회장은 꿈은 맞았어. 그러나 꿈을 담아낼 수 있는 그릇과 자질이 부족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걸 다시 시작하기 위해서 저희들에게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지역본부로 살리려고 싸울 거 없어요. 부동산 할 거 없어요. 지역지역에마다 가서 보면은 건물을 지어놓고 가지고 있는데 임대가 안 나가고 그 골골매는 건물이 있어. 그 집에 가서 같이 경영 건설하는 게야. 이 건물을 부동산 당신 집이 이렇게 이렇게 비어있고 이렇게 해서 안 되고 은행 돈을 갖다 썼고 그래갖고 골치 아프지. 그럼 내가 이 건물을 개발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살리겠다. 그렇게 됐을 때 그럼 지금 가치가 얼마고 얼마 빚이 졌고 이걸 솔직히 얘기하고 내가 들어올 때 임대료는 얼마고 이건 어떻게 했다. 그럼 내가 들어와서 이 부동산 개발하는 차원에서 업종 개발도 하겠다. 업종 개발하는 데 있어서는 리모델링을 이렇게 한다. 리모델링을 할 때 들어가는 돈은 얼마 들어간다. 이걸 갖다 권리금으로 인정해 주겠냐. 그런 것도 얘기해야 돼요. 그래서 개발해서 다 살려놨을 때 어떤 방법을 하겠냐. 이래 놓고 협약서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그 건물을 들어가면서부터 뭐가 들어갔냐. 거기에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이 시대에 질병지향 시대가 와 있어요. 그리고 이게 불법이 성행하기 때문에 악력이 제약이 가득 차고 있어요. 법을 안 지켜. 그냥 법은 갖다가 혁명의 도구라. 혁명해갖고서 난 다음에 법으로 다 정당화시키다. 이런 혁명주자 같은 사상병자들이 대한민국을 득실득실거리기 때문에 불법 하는 놈들 더 잘 되게 만드는 이런 꼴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살려낼 수 있는 이 메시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에스겔 골짜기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 살아나는 것처럼 이렇게 잡히고 묶이고 눌려있는 영혼병자들, 사상병자들, 그리고 여기에다가 스트레스가 쌓여서 지정의의 장애가 생긴 정신병, 그리고 먹는 걸 갖다가 너무 많이 먹고 잘못 먹어갖고 암, 당뇨, 고혈압, 변비, 아토피 같은 식원병이 가득 차 있는 이때에 맑은 피를 생산하고 세포를 배양하는 먹거리를 제공하는 그런 농수축산물을 갖다가 다시 이걸 해서 특허까지 만들어가면서 그러면서 이게 뭐예요? 지역본부를 갖다 살리게 되면 이게 살리는 전략을 갖고 이거 만들어내는 사람을 통해서 할 겁니다. 그래서 저 어제 아침에 얘기 드린 것처럼 정말 한식, 일식, 양식 아니면 한중식 이렇게 하든지 세 가지 메뉴 정도 딱 넣어가지고 그래서 아주 시장 경쟁하고도 가격도 경쟁할 수 있고, 그러면 초밥집까지 너무 비싸도 안 돼요. 솔직히 초밥집하고 여기 다른 데하고 비교해보면 훨씬 비쌌어요.
여기 뭐야? 실제 가서 보면은 그렇게 초밥도 경쟁하지 못해 비싸고 다 비쌌었다. 그거 말고 정말로다가 이게 뭐야, 시장의 경제성도 있고 경쟁력이 있는 걸 이거 만들어내야 돼요. 이런 부동산 개발, 업종 개발, 그리고 여기에 떼갖고 먹거리 개발도 안 돼 있는데 초밥집만 해놓고 돈 끌어당겼다가 지금 이 부도 사태가 터지고 있는 겁니다. 이런 본부를 세워놓고 진짜 이것을 17개 광역시에다가 중앙 플랫폼을 하나씩 세우고, 두 번째 시군구마다 전문 플랫폼을 갖다 세우고, 그리고 읍면동마다가 개인 플랫폼을 딱 세워서 공유 플랫폼 기업이 진짜 뭔가를 제대로 그림을 그리고 세워놓으면은 이때부터 모든 건 다 끝나게 됐어요. 이거를 하늘에서 주시는 지혜와 힘을 받아가지고 뜻을 모으는 이걸 통해 갖고 제대로 한번 세워가는 것을 하겠다. 이걸 통해서 정말로 시더스 살리고 대한민국 살리고 전도 선교를 위한 선교적 기업, 사회적 기업, 그리고 후대들을 살려놓는 인재적 기업을 세워놓는 이걸 통해서 대한민국이 전 세계를 살리는 으뜸의 국가로 가장 뛰어난 민족으로다가 세워놓는 이 응답을 함께 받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이 부분을 놓고 제가 전문적으로 얘기합니다. 전국에 이 메시지를 듣는 시더스 가족 여러분, 팬런 여러분, 정말로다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로다가 이 그림을 그려놓고 다시 한번 도전해서 반드시 살려내는 주역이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